서울대학교 화학생물공학부 사 학년으로 재학 중인 김성엽이라고 합니다. 붙을 줄 몰랐는데 합격해서 되게 놀랐던 것 같습니다.
고삼 때 제일 목표로 한 학과가 이제 자유전공학부였는데 이제 실제로 정시로 입학을 하게 돼서 합격 페이지를 처음 확인하고 진짜 기뻐했습니다. 집에서 굉장히 소리를 좀 질렀습니다. 사실 부모님도 기뻐하시긴 하는데 공부에 크게 관여하시진 않고 저를 주도적으로 하고 싶은 걸 하라라고 하시는 스타일이셔서 기뻐하셨지만 저처럼 기뻐하시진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외고에서 수시로 입학을 했고요. 일단 외고 같은 경우는 내신이 많이 힘들다 보니까 약간 단기적인 목표, 이번 내신은 좀 잘 받아야겠다. 단기적인 목표를 마구마구 세우다 보니까 그때마다 하던 게 좀 쌓여서 경험이 누적이 되면서 공부를 좀 더 잘할 수 있게 된 것 같고, 장기적인 목표보다는 단기적인 목표 내신 하나하나를 잘 처리해보자 마음으로 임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게 된 것 같습니다.
일 점 영육이었던 것 같아요. 성적을 잘 받게 되니까 음. 그게 좋아서 계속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
이 점대 후반?
저도 외고에서 수시 전형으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. 저도 이 점대 후반 정도 되었습니다. 다른 친구들로 경쟁자를 보지 않고 저번 시험에 했던 것보다 좀 더 잘해보자, 아니면 과거에 나보다 좀 더 잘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나 자신한테만 집중하게 되면은 더 건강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외고 수시로 입학을 했습니다.
어, 공부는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조금 본격적으로 시작했던 것 같고요. 네, 고등학교에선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.
아무리 많이 하려고 해도 열 시간, 열 시간 그래서 채우는 걸 목표로 항상 고등학생 때는 했던 것 같아요.
방학 때는 거의 아침에 일어나서 스터디 카페 가서 공부하다가 자기 전에 집에 와서 바로 잠만 자고 또 나갔던 것 같습니다. 일반 서울에 있는 일반 고등학교고요. 정시, 정시 전형으로 입학했습니다. 국어랑 수학 하나씩 틀렸고요. 탐구에서 두 개인가 틀렸습니다.
못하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초등학생 때부터 그때 한번 초등학생 때 다니던 학원에서 이렇게 공부 잘하는 친구랑 같이 이제 문제집 푸는 걸 경쟁 같은 식으로 좀 해가지고 나 오늘 몇 문제 풀어왔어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경쟁하다 보니까 그런 시-, 과정에서 조금 성적이 올랐던 것 같아요.
아니, 어릴 때는 딱히 공부를 하진 않았었습니다. 중학교 때는 그냥 평범하게 학교 생활하다가 고등학교 와서 좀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동기부여를 받아서 공부를 좀 열심히 시작했습니다. 아, 제가 고일 때 그 한국사 선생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진짜 좋으시거든요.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수업 시간마다 격려 멘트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동기부여를 진짜 많이 받아서 공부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전략을 잘 세웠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입시 전략도 있지만 공부 전략을 잘 세웠던 게 어, 컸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 어떤 공부 방법이 옳다라는 건 없고 음, 그 고등학교 삼 년 과정을 나만의 공부 방법을 build up하는 시간으로 생각하고 스스로 피드백하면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고등학교에서의 공부는 노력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
물론 재능차가 있긴 한데 그 재능을 노력으로 충분히 채울 수 있는 거기 때문에.
공부는 재능이죠.
재능이에요?
네, 재능이죠.
아, 그럼 나는 좀 남다른 부분이 있었다.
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못했겠죠. 노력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서.
재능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재능이다, 공부.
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고등학생 때 진로를 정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대학교 와서도 계속 진로 탐색을 해야 되거든요. 자기 학과가 영원히 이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다양한 길이 열려 있고 그 길을 향해서 갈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다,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
집단 자체가 일반적인 집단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일반이 아니라는 생각은 계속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음. 어.
왜냐하면 세상을 살아가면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고 해야 되는데 여기에 갇힌 세상에 적응을 해서 살면 시야가 좁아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항상 이렇게 바깥을 바라보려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장점은 처음 보는 시선이 약간 달라진다? 라는 게 장점인 것 같고, 단점은 공부를 잘할 거라고 착각을 하는데 저는 그게 종종 좀 부담스러울 때가 있는 것 같아요.
일단 서울대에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이 많아서 저희 학과에만 국한되지 않고 또 다양한 공부나 여러 경험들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, 단점은 좀 저보다 뛰어난 친구들이 많을 때 약간 상대적으로 위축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
저도 약간 장점으로 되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뽑고 싶은데 많은 분들이 여기 강연도 많이 와주시고 시사에 관한 토론도 하시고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이 많아서 그게 장점인 것 같고, 단점으로는 약간 부가적인 거긴 한데 캠퍼스가 워낙 넓다 보니까 이동하기가 조금 힘들다.
서울대 일단 교통 빼고 다 좋고요. 역에서 먼 건 좀 힘들긴 한데 캠퍼스가 예뻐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수능 국어 공부는 매일 아침에 눈 뜨자마자
저는 초등학교 때 좀 많이 읽었던 것 같고 주로 국내 도서나 원서 위주로 읽었고요.
어제 외운 게 있고 그제 외운 게 있고 오늘 외울 게 있으면.
그걸 또 원서로 많이 읽었고 그게 되게 독해 실력 향상에도 도움이 좀 됐고 네다섯 시간 정도 잤던 것 같아요.
한 시쯤에 자서 여섯 시에 일어난 걸로.
열두 시 정도에 자서 일곱 시 정도에 일어났던 것 같아요.
Boy, you know you're all I want. Keep saying that I hate it, but it's kind of fun. Watching me come undone. No more games. Can't we just say its name?